루게릭병, ALS, 근위축 측삭경화증, 근위축 척색경화증, 근위축 축삭경화증, 근위축 축색경화증. 릴루졸, 에다라본 처치에도 불구하고 점점 더 나빠져 휠체어로 이동하시는 루게릭 환자분께서 루게릭 시소탕 복용 후 발가락이 움직여지고 종아리에 힘이 들어간다고 기뻐하십니다. 부작용 많은 릴루졸과 에다라본의 처치에도 불구하고 하루하루 더 나빠져 어느 순간부터는 휠체어가 아니면 이동이 어려워진 루게릭병 환자분께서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다리의 힘이 순간적으로 빠져 바닥에 걸려 넘어지면서 팔이 부러졌고 양방병원에서 허리디스크로 판정을 받고 치료를 받았지만 계속 나빠졌습니다. 여러 곳을 다니다가 결국 더 큰 대학병원으로 갔습니다. 대학병원에서 건전도를 포함한 수많은 검사를 여러 차례 반복하고 추이를 보더니 1년 만에 루게릭병으로 진단하였습니다. 루게릭병 확진 후 릴루졸을 복용하고 며칠 전까지 에다라본을 6차 주사받았지만 하루하루 더 나빠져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서야 이동할 수 있습니다. 루게릭병은 한번 발생하면 어떠한 처치에도 나아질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지만 그래도 도움을 청합니다 라고 차분하게 부탁을 하셨습니다. 다리의 힘 빠짐이 점점 더 심해져 일상의 이동은 휠체어에 의지하셔야 하고 팔의 힘 빠짐도 조금씩 진행되어 휠체어 오르고 내리시는 것도 차츰 어려워지고 계신 듯 합니다. 더구나 말씀의 어눌함과 삼킴의 불편함, 숨쉼의 치받침 등의 인후 침범도 보이고 있을 정도로 좋지 않으십니다. 릴루졸 복용과 에다라본 주사에도 하루하루 더 나빠지고 계시듯이 루게릭병은 한번 발생하면 릴루졸, 에다라본, EPO, 줄기세포 등의 처치에도 늦춤조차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동양한의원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라고 격려해드리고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시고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원장님, 독수리 발가락처럼 굽어 움직이지 않던 발가락이 루게릭 시소탕 복용하고서 이제는 덜어 올려집니다. 더구나 허옇게 죽어가던 발톱이 루게릭 복용 후 살아나고 있습니다 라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잘 하셨습니다. 아마 루게릭 시소탕으로 더 이상 나빠지지만 않아도 기적일 겁니다 라고 말씀하셨던 긍정적인 마음으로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셔서 발가락이 벌써 움직여진 듯 합니다 라고 축하드리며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렸습니다. 두 번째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시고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원장님, 굽었던 발가락의 움직임은 조금 더 좋아졌고 이제는 종아리 장단지에도 힘이 들어가 다리가 가벼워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계속 나빠지던 몸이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 난 이후부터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확실히 좋아짐을 느낍니다 라고 기뻐하십니다.
긍정적 마음으로 루게릭 시소탕을 복용하고 계시니 못 움직이던 발가락이 움직여지고 힘 빠졌던 종아리에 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빠르게 좋아지고 계십니다. 라고 축하해드리고 루게릭 시소탕을 처방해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